자, 오늘은 드디어 퍼니셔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15kill 하는 건데 제가 또 스크스를 자주 쓰다 보니까 PS탄이 여기 저당 잡혀 있어가지고 원래는 슬금슬금 그냥 밀려고 했는데 일단 이거 하나만 밀어놓으려고. 오, 아 이걸 반격해? 대단한데? 지금 만나러 갑니다. 더 가야 되나? 어디였더라? 이거 뭐야? 아! 아, 나 scav인 줄. 여기는 뭐야, 사람? 저 뭐하냐? 침착해! Scav 같은데? 안 쏘는 거 보니까. 어후. 어? Hello? Scav인가? 아, scav구나. 왜 이렇게 잘 숨었어? 아! 아! 아. 근접이 힘들구만. 엥. 근처에 만났나 본데? 어디였지? 조용한 거 보니까 한 명이 간 거 같은데? 근데 총소리가 안 들리고 이렇게 한 거 보면 그냥 거의 아직 있나 보다. 저 앞에 기상센터 저쯤인 거 같은데? 아, 소리 맞죠? 그러면 아, 애매하네. 어디 가기도 애매하고. 뭐야? 어? 뭐지? 핵 같은데? 아니, 말이 안 됨. 말이 되네. 합법핵이네. 지도를 한번 보고 올걸. 이거 끝나고 보고 와야겠. 어! 어디지? 어디서 쏜 거지? 일단 저격총인 것 같거든요. 한 발만 딱 날아온 거 보면. 그러니까 아마 그 에임이 뜬 순간에 나를 놓쳐가지고 지금 추가타를 못 쏘고 있는 것 같긴 해. 그러면 뭐 난 시간 많으니까 일단 좀 엎드렸다 가지 뭐. 갔겠지 이제? 체감상 한 3분은 됐거든? 일단 진짜 캠핑하는 걸 좋아하는 변태일 수도 있으니까 부시 위주로 이동을 하자고. 아니 근데 엎드려 있으니까 방향을 모르겠네. 풀을 따라간다. 이것이 드루이드 메타. 내가 곧 자연이다. 하하. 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너구나. 변태가 맞구나 너도. 야, 진짜 스나이퍼 하려면 저 정도 해야 된다니까. 놓쳤어. 어디 갔나 그냥? 포기했나? 좀만 더 붙어볼게요. 있다.
맞은 것 같은데? 아하. 나간다. 딱대. 여기 어디 있겠지? 뭐야. 내 건가? 아이고, 여기 자리 너무 안 좋다. 오, 나 봤나 보다. 어디야? 오! 저 어디 있나 본데? 날 한 번에 못 죽인 걸 후회하게 해주지. 일단 붕대만 좀 감고. 소리 났죠? 아이, 감도 왜 이래? 오. 어. 어우. 와, 마지막 총알로 잡았네. 진짜 운이 좋았다. 어디로 나가야 되지? 아, Road to Custom. 가다가 죽겠는데? 배. 아, 잠깐만. 여기 lighthouse가 바로 옆이지? 다행이다. 아니, 그럼 얘는 탈출구 존버하고 있던 건가? 아무튼 탈출이 좀 더 가서였던가? 아까 어디였지? 아, 다행이다. 아, 운이 좋았다 진짜. 스팟이 바뀌었거나 아니면 나오는 시간대가 다르거나 그런 것 같아. 일단 여기서 해안가에도 안 보이고 저기에도 안 보이고 주유소에도 안 보이고. 엥? 어? 방금 뭐였지? 잘못 봤나? 아니, 뭔 파라솔 같은 게 움직이는데 잘못 봤나? 비행기야 뭐 오던지 말던지. 어? 아, 그래, 내가 잘못 본 게 아니라니까? 쟤네 비행기 때문에 못 듣나 보다. 아, 총알이 없어요. 스크스였으면 잡았는데. 일단 돌아갈 총알도 생각을 해야 돼. 뭐야. 가까이 있는 줄 아나 본데? 들어왔다. 한 0.3초 뒤에 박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걸 뭐 알아도 맞출 수가 있어야지. 아이고.
얘네 어디로 가야 되지? 저기를 지나서 이렇게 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갇힌 거네 그러면? 그냥 쟤네 어떻게 되나 끝까지 보고 나도 탈출하자. 안 보이는데? 어, 뭐야. 나 쏜 건가? 어, 뛴다. 쏘던지 말던지 난 쟤네를 총알 내 앞으로 지나갔는데? 한 대도 안 맞아? 총알 없어. 누가 나 쏘고 있어 지금. 빼야겠다. 아니 근데 쏘는 게 scav 같아. 사람이 쏘면 저렇게 안 쏘지. 이렇게 점점 점점 가까워지니까 에임이. 쟤네한테 제가 스릴을 선사해줬으니까 쫄깃하게 해줬잖아요 게임을. 죽어서 못 나간 것도 아니고 이제 탈출까지의 그 아슬아슬한 그 스릴을 내가 선사해준 거지. 아, 오늘도 착한 일 하나 했다. 그러면은 왜 옵션을 3000까지 땡기게 해놨지? 그러니까 그게 미터인지 아니면은 그게 뭔가 표현한 있다. 그 표현 가능한 오브젝트 숫자의 그건지 정확한 설명이 없으니까 있나? 나는 2000이 중간이라 2000에다 해놨거든요. 암튼 마지막에 한 마리 발견을 하네요. 예, AKM 퀘스트 총이라 thank you지. 아이고, 천천히 해야겠구만. 지금 퀘만 한 3일 하지 않을까? 느낌이 그런데. 데미지 몇 줬는지 궁금하다. 자, 일단 scav 하나 잡았고 맨 마지막에 데미지, 와, 22발이 맞았다고? 방어구에 622, 몸통에 875? 그러면은 scav에 한 5방 박았다고 쳐도 걔네한테 그럼 엄청 쏜 거네. 치료하느라 안 나온 거구나. 281m. 그러니까 300 정도 될 것 같더라. 뭐 암튼 그래요. 뭐 오늘은 여기서 끝.